3월 24일 월요일 모닥불교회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 본문은 공교롭게도 몇 주 전 우리가 설교에서 함께 나눴던 말씀인데요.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. 기도하는 자의 태도, 예수님께서 세리와 바리새인의 기도를 비교하며 가르치신 말씀입니다. 제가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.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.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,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, 불의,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않음을 감사하나이다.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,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, 불쌍히 여기소서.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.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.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. 아멘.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. 여러 번 교만과 열등감에 대해서 대화를 하고 말씀을 나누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마주하면서 저에게 드는 묵상과 나눔은, 교만이라는 것은 어쩌면 가장 고상하고 품이 있어 보이는 죄입니다. 그 모습이 추하거나 역하기보다 교묘하고 고상할 때가 더 많습니다. 때문에 우리 안에 교만이 있더라도 그만큼 사실 발견하기가 어렵고 교묘합니다. 자기 자신도 모르고 속을 만큼 고상한 죄일 수 있습니다. 오늘날 현대를 사는 기독교인들이나 우리의 이웃들을 생각해 본다면 아마도 저 바리새인처럼 오늘의 저 기도처럼 아주 노골적으로 타인을 비방하고 막 자기 자신을 막 찬양하고 높이면서 기도하거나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저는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그런 것들이 이렇게 잘 필터링 될 수 있는 그러한 네트워크 안에 사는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. 저런 말을 한다면 주변에 사람이 있다면 가까운 사람들이 이야기해 줄 것입니다. 야, 너 그것 좀 별로야. 너 그거 좀 재수없어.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. 타인을 저렇게 비난하고 막 깎아내리면 어떡해. 아마도 아주 어린 나이인 아이들조차도 저런 바리새인처럼 저렇게 노골적으로 말을 한다면 금세 비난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저런 수준의 행동과 말은 금세 수정되곤 합니다.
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경험하는 교만은 전 훨씬 더 교묘하다고 생각하고, 진짜 교만은 따라서 입 밖으로 나오지 않고 우리의 내면과 눈빛과 표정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. 때문에 교만은 우리의 마음속에서 일어납니다. 입 밖으로 꺼내진 않지만 끊임없이 타자와 자신을 혹은 타자와 타자를 비교하면서 우월감을 갖기도 하고 열등감을 갖기도 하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면에서 끝없이 은밀하게 자기 만족을 추구합니다. 그래도 나는 저런 거보단 좀 나은 것 같은데, 그래도 이 상황은 내가 좀 낫다. 드러나고 노골적인 교만은 차라리 발견하고 돌이키기가 쉽습니다. 주변에서 사람들이 알려주기도 하고요. 바보가 아니라면, 눈치가 있다면 아, 내가 말조심을 해야겠구나. 내가 지금 조금 다른 사람들에게 좀 좋지 않게 보이는구나. 금세 눈치채고 알 수 있어요. 그런데 진짜 무서운 교만은요, 여러분, 은밀하고 교묘해서 스스로를 속입니다. 그렇지, 내가 조금 더 낫지. 그래, 이 정도면 오히려 감사한 거야. 아름답게 포장되기 시작하고 우리의 교만은 고상하게 그 모습을 바꿉니다. 이게 저는 정말 무서운 교만이라고 생각하는데, 그 교만과 또 그 반대의 크게 다르지 않은 열등감, 그것이 어떻게 우리 안에 해결되고 나아지고 repent, 회개하고 변화될 수 있을까? 저는 세리가 했던 그 기도에 답이 있다고 생각하는데, 유일한 치료는 온전하고, 온전하다라는 의미는 말 그대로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죠. 아무런 흠결이 없으시고 모든 능력과 힘과 권위를 가지신 그 신, 그 선하신 하나님 앞에, 창조주이신 그 신의 무게 앞에 내 자신의 존재를 정확하게 세우는 일, 저는 그것만이 우리의 교만과 열등감이 고쳐지고 돌이켜지고 회복되는 유일한 방법이라 믿습니다. 신 앞에 자기 자신의 작은 존재를 그저 두는 것, 입고 있던 옷도 벗고 들고 있는 학위도 내려놓고 가지고 있던 saving account도 내려놓고 그냥 나라는 이름, 나라는 존재로 신 앞에 그저 정직하게 서는 행위. 저는 그 하나님을 마주할 때 우리가 얼마나 작고 보잘것없는 존재인지를 알 수 있고, 또한 동시에 그 작고 보잘것없는 존재를 위해 천하와도 바꿀 수 없는 자기 자신 독생자 예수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존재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서게 됩니다.
가장 작고 보잘것없는 존재이면서 동시에 천하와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존재. 그 이중 정체성을 우리는 신 앞에서, 예수님의 사랑 앞에서 발견할 수 있죠. 그 마주함이 우리 내면의 비교의식과 교만과 열등을 순식간에 걷어낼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눈앞에서 사시길 바랍니다, 여러분. 우리의 눈과 세상의 가치와 능력과 영향력과 물질과 돈과 이 모든 것으로 끊임없이 여러분 안에 일어나는 교만과 열등감을 멈추는 그 방법, 하나님 앞에 서는 일입니다. 코람데오라는 말이 있죠. 하나님의 눈앞에서 그렇게 사시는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. 교묘하고 품위 있고 우아한 죄, 부끄러운 죄, 하나님 앞에서 우리 멈출 수 있습니다. 그 하나님의 임재가 오늘 여러분을 가장 존귀한 존재로, 동시에 가장 겸손하고 작은 존재로 여러분을 발견하는 그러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는 현대를 살면서 바리새인과 같이 노골적으로 내 자신을 높이는 그런 어리석은 짓은 하지 않지만 여전히 입 밖에 내지 않아도 우리의 표정으로, 우리의 말로, 우리의 행동으로 알게 모르게 내 안에 교만한 마음이 가득함을 봅니다. 시간이 지나도 우리의 본성과 악함은 큰 차이가 없는 듯합니다. 그러나 주님 예수님께서 저 세리의 겸손한 기도가 하나님 나라에 더 가까웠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가르침을 때문에 우리도 듣습니다. 오늘날 우리의 교만은 교묘하고 고상하고 품이 있어서 그것이 교만인 줄도 알지 못한 채 우리의 삶을 채워가곤 합니다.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돌이키는 유일한 길, 예수님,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세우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앞에 섭니다. 우리의 낮은 마음, 우리의 열등감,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된 소중한 자아와 존재로 회복되게 하시고, 교묘하고 고상하고 품위 있게 높아진 그 우월감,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작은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겸손으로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우리를 존재 그 자체로 사랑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모든 비교와 물질로부터 해방함을 믿습니다. 그 믿음 갖는 저와 우리 모두 되도록 주님 우리를 오늘 하루 이끌어 주시길 기도합니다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월요일입니다. 한 주의 출발, 하나님의 은혜, 하나님의 눈앞에서 코람데오 서 계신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